안녕하십니까. 로또 1139회 나만의 방법으로 제외 10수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1138회에서 10수 모두 제외가 되었네요. 오랜만에 제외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10수를 정리해 봤는데요. 2번, 11번, 18번, 21번, 25번, 34번, 35번, 36번, 39번, 43번 이렇게 열수가 나왔습니다. 참고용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1139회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